좋은 거 따라 제발요! 응? 사슴사냥꾼?
속보입니다! 브레인롯 잡는 미친 사슴이 등장했습니다! 이들은 배가 고파지면 브레인롯 먹어치운다고 하니 밤에는 절대 외출 자제!
뭐, 뭐야, 어쩜 총이 생겼는데 딱 다섯 발밖에 없으니 잘 쏴야겠어.
너구리! 지금 여행 갈래? 요즘 날씨 너무 덥던데 바다 놀러 가자.
응? 갑자기? 너 머리에 뿔 뭐야? 정체를 드러내!
흠, 이걸 안 속는다니. 자, 먹어주마!
어림도 없지! 사슴이 브레인롯으로 변장할 줄 몰랐어. 조심해야겠어.
아! 살려줘 제발! 저 사슴이 선물 준다고 쫓아오고 있어!
아니, 뭐야 저건?
살려줘 제발! 브레인을 먹는 사슴이 나타났어! 아니 저기요, 택배 왔는데 자꾸 도망치실래요? 거기에 택배 들어있는지 저를 죽일 물건인지 어떻게 알아요?
잠시만 발레리나, 좋은 방법 있어. 잠깐만 참아주세요.
아우 눈부셔! 뭐하는 거예요 진짜!
괴물사슴 피씨학교 테스트한 건데 진짜 배달한 사슴이셨군요.
에휴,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다음날.
큰일이야. 괴물사슴 많이 있을 텐데 한 마리밖에 잡지 못했어.
너구리님 큰일 났어요! 제발 저를 따라와 주세요!
뭐, 무슨 일이야? 오르칼레로 오르칼라? 아 잠깐만, 머리 저 뿔 뭐야? 혹시 오르칼레로 오르칼라도 괴물사슴? 너 괴물사슴이 분명해! 오르칼레로 오르칼라! 머리에 그 뿔 뭐야?
무슨 소리예요 너구리님! 이 머리띠를 껴야 사슴한테 안 잡아먹힐 거 아니에요!
그, 그런가? 하긴 지금 아침이기도 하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분노한 사슴이 친구들을 다 잡아먹고 있어요!
뭐?
으아! 배고파! 다 일로와!
뭐, 뭐야? 왜 저렇게 커? 아 몰라. 사슴 살려줘! 뭐야, 왜 안 통해?
<laughs> 너희들이 동료 사슴을 죽인 만큼 우리도 더 강해졌다! 사슴 돌진!
아, 안 돼. 사냥꾼이 내가 이대로 쓰러지면 브레인롯시티로 끝장이야. 좋아요, 구독 눌러 너구리 전투를 올려주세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혹시 브레인롯만큼 인기 있는 닌자 거북이를 알고 계신가요? 이 닌자 거북이가 이번에 콜라보로 깜짝 등장했으니 바로 RAID 그림자의 전설인데요. 이 게임은 모바일, 피씨 어디서든 즐길 수 있는 턴제어 게임인데 역대급 퀄리티 전략을 맛볼 수 있다는 거. 이번 RAID에 닌자 거북이 콜라보 나오면서 레오나르도, 도나텔로, 라파엘, 미켈란젤로, 에이프릴과 슈레더가 모두 등장하는데요. 시월 삼십일 이전까지 칠 일간 이벤트 참여하면 캐릭터를 얻고 특별 보너스 보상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아직 게임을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설명 안에 있는 링크 혹은 큐알코드를 스캔해 대박 보너스를 받고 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요. 즉시 오크진영 소속의 타고아르와 함께 거대한 starter pack을 받을 수 있고 레벨 십오에 도달하면 에픽 페인이 포함된 또 다른 starter pack이 주어진다는 거. 여기에 여섯 개의 promo code를 활용해 원하는 레전더리 챔피언을 얻을 수 있는데요. 저는 서익에 등장하는 몽키킹이 멋있으면서 취향에 맞았다는 거. 이 챔피언들은 제 링크 큐알코드를 통해 다운로드한 뒤에 사십팔 시간이 지나야 받을 수 있으니 잊지 말고 코드를 활용해주세요. 그리고 제 클랜 너글너글에 가입하면 다시 게임해줄 수 있다는 거. 우리 함께 전장에서 만나요.
엄마! 학교 잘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브레인롯시티는 일 년 넘게 괴물사슴에게 지배당해 저희 엄마도 어딘가 끌려가 버렸습니다.
이것 봐라, 우리 구역 땅 밟았네?
미, 미안.
농담이야. 어차피 여기 전부 사슴 땅인데 간식 사먹게 돈이나 내놔.
지, 지금 돈 없는데.
뭐? 내가 돈 제때제때 준비하라 했지? 너도 네 엄마처럼 끌려가고 싶어?
뭐, 뭐야? 누구세요?
쉿! 아직은 제 정체를 드러내서 안 됩니다. 하지만 반드시 브레인롯시티를 원래대로 되돌릴게요.
어, 어디서 들어본 목소린데?
과연 히어로 정체는 누구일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나 좀 살려줘! 거대 올빼미 괴물이 쫓아오고 있어!
할 말 있다! 거기서!
제발 잡아먹지 말아주세요! 휴, 일단 안 보이는 곳에 오긴 했는데 이제 어떡하지?
일단은 숨 참고 조용히 있자.
이씨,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어디서 거야, 이 녀석!
휴, 간 거 같은데?
여기 있었네.
야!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아, 안 돼! 제발 살려줘! 저리 가! 이 괴물! 야! 휴, 이 없었으면 죽었을 거야. 어? 잠깐만, 왜 너구리랑 다른 올빼미랑 같이 있는 거야? 설마 너구리 우리를 배신한 거야?
좋은 것 떠라! 제발요! 어? 사슴 닌자가 떴어! 이제 나도 괴물 사슴을 상대할 수 있을 거야?
<laughs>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브레인롯 녀석들! 사슴 박치기!
안돼!
사슴의 브레인롯 사냥 멈추지 않았고 일 년 만에 브레인롯 시대 초토화돼버렸어. 이대로 안 되겠어. 계획을 실행하자.
다음날.
아, 오늘은 누구를 괴롭혀볼까?
여기까지 하시지.
뭐야, 너 몸 좀 좋아진 것 같다?
흥, 이제 이 땅에서 나가!
그런 걸로 얼음도 없던 거 봤을 텐데! 사슴 돌진!
빈틈 발견!
어, 뭐야, 너는 설마? 말도 안 돼! 전투로 만 오천의 나를 한방 쓰러뜨린다고?
흥, 까부는 것도 거기까지다. 애송이 사슴!
올빼미, 우리 배신한 거야?
애초에 우린 팀인 적이 없었어. 인간을 사냥한다는 같은 목표만 있었을 뿐. 근데 네가 자꾸 까불면서 내 영역을 침범하는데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
뭐야, 너구리. 그럼 너가 이렇게 강해진 게 설마...
응, 맞아. 올빼미가 손을 잡고 힘을 키웠어. 이제 우리가 대답 시간이야! 화면에 연타에 초각 껍질 날려주세요. 간다! 그렇게 괴물사슴 사라졌고 브레인롯 시대 일 년 만에 평화를 되찾았어. 아니, 분명 되찾은 줄 알았어.
아빠 잘 다녀올게. 사랑하는 우리 딸. 평화로웠던 브레인롯 시티에 좀비 사태가 벌어지고 저희 딸 발레리나 카푸치나도 좀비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은 딸이 제 얘기를 알아듣지 못하지만 언젠가는 원래대로 돌아와 다시 행복하게 지낼 날만을 꿈꾸고 있습니다.
야!
뭐, 무슨 일이니? 발레리나 카푸치나!
아, 아니, 그냥 좀 사진 좀 찍으려고 한 건데 갑자기 달려들잖아요.
당신 누구야? 제정신이야?
잠시만요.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좀비가 된 건 진작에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몰래 이걸 구해왔죠.
그게 뭡니까?
이번 좀비 사태 터지고 정부를 비밀리에 좀비들로 실험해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잠시 동안 좀비를 원래대로 되돌려주는 약이라고요.
뭐야?
이걸 좀비에게 뿌리면 아, 아빠!
어? 발레리나! 어? 돌아온 거니 우리 딸?
발레리나 평소 원래대로 돌아오길 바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말도 안 돼! 좀비였던 우리 딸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아빠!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 딸 하나도 기억 안 나니?
네, 아빠. 긴장해서 깨어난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 좋다.
방해해서 죄송하지만 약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작별 인사를 준비하시죠.
아, 아빠, 나 몸이 이상해요. 어, 안 돼. 혹시 방법이 없는 걸까요? 돈이든 뭐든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음, 저랑 친한 선생님 한 분 있는데 발레리나 사회성을 기르고 지능을 되찾게 학교에 보내보는 건 어떠십니까?
어? 학교요?
짜잔! 오늘 우리 반에 새로운 전학생이 왔습니다.
어...
아니 선생님, 저거 좀비 아니에요?
발레리나 공격성이 낮고 우리 말을 알아들으니 여러분의 친구라고 생각하고 대해주세요. 아버님, 저희 왔습니다.
오, 발레리나, 잘 다녀왔니? 어... 뭐, 뭐야, 무슨 일이니?
저 그게 사실은
야, 너 사람만 알아듣는다며? 어... <laughs> 뭐야, 진짜 알아듣는 건가? 공격도 안 한다는데 어디까지 참는지 테스트해볼까? 에이? 어...
야, 하지마!
왜? 재밌잖아! 더 해봐야지. 우와! 발레리나, 학교 가서도 잘 지내고 절대 친구들을 공격해서 안 된단다.
오...
뭐야, 진짜 참는 거야? 겁나 웃기네. <laughs> 맛 좀 봐라 좀비다.
오...
아, 안돼. 내 딸 미안하다. <laughs>
걱정 마세요 아버님. 말을 못 알아들으면 더 좋은 방법이 있거든요. 다들 참교육 원하면 좋아요 눌러볼까? 이십사 시간 유리벌레 먹방하기, 좀비 여친과 하루종일 데이트하기, 여러분의 선택으로 브로콜리 운명이 결정됩니다.
자, 잠시만. 너 이러고 무사할 것 같아?
왜? 너는 촌밥 브로콜리니?
그, 그게 아니라 난 좀비 때문에 모든 걸 잃고 말았다고. 우리 가족은 셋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좀비 사태 때 모두 다 죽어버렸어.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 <laughs>
<laughs> 그런 사연이. 근데 내 핸드폰에 엄마 카톡 와 있는데 이건 뭐야?
뭐, 뭐야? 언제 가져온 거야? 돌려줘!
이게 미쳐가지고 부모님을 팔아? 넌 좋아요당 일 년씩 감옥에 있어!
절대 좋아요 누르지 마!
서명란 링크 혹은 큐알코드를 스캔해 역대급 보너스를 받고 저와 함께 레이드를 즐겨보세요.